자, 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최근에 제가 되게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게임 디버스 오더입니다. 예전에 CBT 때부터 제가 되게 칭찬도 많이 했고 재밌다고 해서 저도 일단 재밌게 하고 있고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취향에 맞으신 분들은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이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떤 게임인가요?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짧게 디버스 오더가 어떤 게임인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캐릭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미소녀 수집형 RPG 게임은 맞는데 약간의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게 약간 땅 따먹기 게임이에요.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시작을 해서 보급기지, 작전기지, 메트로 지역, 산업지역 이렇게 땅 따먹기를 다 해서 최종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난이도에서는 퀸빌 아일랜드까지 이렇게 점령을 해야 이기는 약간의 삼국지, 심시티 같은 유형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냥 턴제 RPG 아니면 실시간 RPG 그런 수집형 RPG 게임과는 다르게 약간의 전략성과 삼국지 하는 듯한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루트 분기도 있고, 메인 이벤트, 서브 이벤트 이런 것도 있고, 땅 따먹는 거는 그냥 가서 선전포고를 하고 클리어 조건이 매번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내정치, 외교, 건설, 탐색 이런 내정치 갖다가 선전포고를 하면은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이렇게 선전포고를 한 후에 적대관계가 되었습니다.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아그들아, 총열 잘 닦아놔라. 불지옥을 펼쳐주마!
그래서 선전포고를 한 후에 점령해서 내정 건물을 지으면 돼요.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전투는
아그들아, 총열 잘
이렇게
날 데려갈 셈?
닦아놔라.
상대 전투력에 따라서 배치하면 되는데
당연히
좀 OP급 삼성들, 이사벨이 현존하는 가장 좋은 캐릭을 평가받고 있는데 제가 마침 또 나와가지고 이런 OP급 애들 잘 조합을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좀 가성비 있게.
자,
방심은 금물이다.
피해 연애야.
방심은 금물이다.
이거 못 잡겠는데? 밀렸네.
덧없는 자유를 왜 시작해?
<laughs> 자, 다시. 밀렸으니까 다시.
다음 혼자는 어디에 붙일까?
너무 대충 대충 가져갔나봐요.
부상자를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아그들아, 총열 잘 닦아놔라.
준비는.
날 데려갈 셈?
하나를 더 데려갈게요.
당연히 백화도 가야.
고마까지.
방금 밀려가지고 너무 대충 했나봐요.
장군, 돌격하라!
약간의 한번 캐릭터가 출연할 때마다 식량이란 걸 쓰는데 그 식량을 아끼기 위해서 최소 인원으로 클리어해야 됩니다.
좋아, 백화도 앞장설게.
그런
방심은 금물이다.
턴제 게임이다 보니까 이 턴을 알차게 잘 써야지만 루트를 클리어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출연을 할 때마다 식량을 잘 아껴서 쓰고 자원을 잘 아껴서 가져가야 돼요.
이에 연호야. 5분만 더 잘게, 멜라찌니.
한 명을 더 데려왔더니 쉽게 깼네요.
방심은 금물이다.
딱 봐도 질 것 같았어요.
좋은 활약이었다. 충분히 휴식하고 무기를 정비해두고
이렇게 잡았고, 한 명 출연할 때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식량 같은 게 소모가 되는데 이 식량은 턴당 회복이 돼요.
끝까지 방심하지 말라. 장군이 남아있는지 수색하라.
턴당 회복은 이런 식으로 농장이나 건설소, 외교, 정보국 이런 것들을 지으면은 각각의 요소에 맞는 내정치가 오르고요.
슬슬 쳐들어올 것 같은데?
아니면 방어나 행동력 같은 게 오르고요. 일단 농장을 줘볼까요? 기본적으로는 식량이 가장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식량을 먼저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한 턴이 지나면은 턴을 종료하게 되는데, 턴을 종료하면은 행동력이 소모가 돼요.
슬슬 쳐들어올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이벤트도 발생이 되는데 굉장히 스토리가 엄청 엄청 재밌는 편입니다. 게임보다 스토리가 더 재밌어요. 그래서 이후에 스토리가 궁금해서라도 게임을 진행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 영상 목적상 스킵을 하고요. 저도 스토리를 별로 안 보는 편인데 게임이 재밌다 보니까 스토리를 꼬박꼬박 보는 편이고, 상대가 이렇게 응전을 하면은 저도 전투력에 맞게 캐릭터를 편성해서 전투를 하면 되는데, 방금 전에 턴에 썼던 친구들, 공격했던 친구들은 휴식을 하기 때문에 방어와 공격을 같이 편성해야 돼서 캐릭터를 굉장히 많이 키워야 됩니다.
싸움이다. 어서 출발하자고.
그래서 2성, 3성 좋은 캐릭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게임 진행하는데 엄청 유리합니다.
준비됐다.
일단 전반적인 게임 흐름은 보여드렸고, 초반에는 난이도가 좀 쉬운 편인데 점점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는 편이에요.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그래서
아그들아, 총열 잘 닦아놔라.
이렇게 저는 지금 1챕터 하드 3루트 중인데 2챕터까지 가면 전투력 요구 전투력이 10만까지 넘어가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컨텐츠 볼륨이 조금 있어요. 약간 모바일 게임이지만 싱글 게임 느낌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재밌게 플레이하지 않을까 이렇고요. 그 밖에 PVP 결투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랭킹 이렇게 있고, 그 외 컨텐츠는 파견이나 아니면은 요일 던전 이런 것들, 상점, 그리고 뽑기, 이런 거 있습니다. 뽑기는 확률은 3%인데 가장 좋은 삼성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일단 이렇게 전반적인 게임 흐름 소개를 마쳤고요. 솔직한 장점이랑 단점 좀 정리를 해보면은 저는 이 삼국지 시스템이 좋았어요. 제가 수년 동안 수십 개, 수백 개의 게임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미소녀 삼국지 같은 거를 밸런스 있게 잘 구현한 게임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게 되게 취향을 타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취향에 맞으시면은 굉장히 굉장히 재밌게 하실 거고요. 취향에 안 맞으면은 아마 한두 번 해보고 접으실 텐데 어쨌든 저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평생 역사를 체험시켜드릴 테니 선물로 초월복제를 들고 오세요.
그리고 비지엠도 전반적으로 박진감 넘치고 잘했고 한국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더빙 수준도 높고 일러스트도 대체로 예뻐요. SD 캐릭터도 그렇고 전반적인 일러스트도 다 훌륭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이 각자의 개성이 있어가지고 여러 캐릭터를 육성해야 된다는 점도 좀 마음에 들고, 오픈 초기라서 이런 다이아 같은 현금성 재화를 좀 많이 뿌려요. 그래서 굉장히 무과금 유저분들도 정액 정도만, 월정액 정도만 하면은 혜자스럽게 잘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는 게임이 없다, 심심한데 잠깐 모바일 게임, 게임성 있는 거 찾고 싶다 하면은 좀 추천드립니다. 저는 한동안 좀 열심히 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고요. 단점은 제 취향에 맞는 게임이라 거의 없긴 한데 전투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랑그릿사나 카운터사이드처럼 그런 칼 타이밍 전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어요.
피곤한 일이 생기겠구만. 아그들아,
왜냐면은
모두 갖춰졌다.
총열 잘 닦아놔라.
대부분의
슬슬 쳐들어올 것 같은데?
PVP로 보여드려나요? 대부분의 게임이 약간 전투가 심심하다라는 피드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맞으실 수도 있긴 한데,
나가는 거야? 당연히 백화도 가야지.
스킬 순서를 좀 조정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스킬을 수동으로 쓸 수도 있지만 귀찮으면 자동으로 돌려놓긴 한데 컨트롤 요소가 막 그렇게 다이나믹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취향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귀찮은 조작을 좀 싫어해서 이런 전투 방식을 좀 선호하긴 하는데 요거는 취향 차이일 수도 있고요.
완벽 잠깐이에요.
약간 바둑 같은 게임이에요. 하나하나 말을 옮기는 것보다는 대국적인 심시티 판을 그리는 그런 게임이고, 따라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취향을 좀 <laughs> 많이 탄다 이런 거고, 아직 오픈 초기라서 사소한 버그들이 조금 있어요. 앱플레이어 호환도 좀 어렵고 통신이 가끔 끊기고 그런 게 있긴 한데 저는 게임하면서 플레이하면서 문제될 정도의 버그는 아니고요. 가끔씩 임시점검이 좀 잦긴 한데 그것도 나름 기다려줄 만큼 괜찮은 게임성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상세하게 디버스 오더라는 게임을 좀 피드백 드렸는데, 이제 오픈 초창기고 미래가 더 발전되는 가능성이 높은 게임이라서 아마 지금 당장 하는 게임 없으시면은 천천히 리세부터 달리셔서 게임을 시작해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전투는 마치 화려한 공연. 따라하는 거 아니거든?
저는 한동안 간간히 디버스오더 게임을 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피드백은 한 백야극광급으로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솔직한 피드백이고 취향에 맞으시면은 한번 재밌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디버스오더 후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